안녕하십니까, 고박사 티비입니다. 항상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십삼 세기 세계 역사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정복한 징기스칸의 뿌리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사십사 세 몽골 제국을 통일한 후에 천이백구 년부터 세계 정복에 나선 징기스칸입니다. 그가 죽은 후에도 몽골 제국은 칠십오 년 동안 사십 개국을 정복했습니다. 징기스칸의 족보에 관한 한 우리가 반드시 참고해야 할 문헌은 몽골 비사, 집사, 그리고 사국사라고 하는 자료입니다. 본 영상은 이 세 가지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징기스칸의 출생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징기스칸의 뿌리에 관한 기록으로는 단연 몽골 비사입니다. 몽골 비사는 가장 오래된 몽골 역사서이면서 몽골의 비밀스러운 역사라는 뜻으로 원조 비사라고도 합니다. 몽골 비사는 누가 썼는지 모르지만은 천이백사십 년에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러나 현재 전해지는 것은 천삼백팔십 년 명나라 시대 때에 한자로 기록된 것입니다. 몽골 비사는 징기스칸의 가계를 족보 형식으로 기록한 사료입니다. 징기스칸의 뿌리에 관한 한 몽골 비사의 제일 절에 보면은 징기스칸의 선조가 부르테 치노와 코아이 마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탱기스를 건너 오난강의 발원인 보르칸 성산에서 거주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몽골 비사에는 부르테 치노와 코아이 마랄은 에르게네 쿤의 여러 부족들 가운데 유력한 지도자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징기스칸의 뿌리에 관한 한 두 번째 자료는 집사입니다. 천삼백십 년에 일칸국이었던 당시 페르시아의 몽골 제국의 제칠 대 가잔 칸의 명령에 따라서 징기스칸의 뿌리와 그의 부족들에 관한 내용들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그것이 라시드 앗딘의 집사입니다. 몽골 비사에서는 징기스칸의 뿌리를 부르테 치노와 코아이 마랄만을 언급하고 있지만은 라시드 앗딘은 그의 저서 집사에서 부르테 치노와 코아이 마랄보다 앞선 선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라시드 앗딘의 집사의 징기스칸 기에 따르면 모든 몽골 종족들은 에르게네 쿤으로 갔던 두 사람의 후손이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즉 부르테치노와 코아이 마랄보다도 더 앞선 선조를 언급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르게네 쿤으로 숨어 들어간 두 사람이 누구냐? 바로 키안과 네쿠즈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들이 누군지는 뒤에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로 징기스칸의 선조는 에르게네 쿤으로 들어간 키안의 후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징기스칸의 뿌리에 관한 세 번째 자료는 사국사입니다. 사국사는 러시아, 유럽, 아랍, 중국 등을 지배한 중원의 몽골 제국, 우즈베키스탄 티무르 왕조, 미르조 울룩벡이 자신의 선조 역사를 쓴 책입니다. 사국사는 라시드 아틴이 천삼백십 년에 저술한 집사보다도 백 년이 훨씬 지난 뒤에 쓰여진 역사 기록입니다. 그렇지만 사국사는 몽골 비사와 집사보다도 더 가치 있는 자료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더욱 자세하고 상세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징기스칸의 선조 역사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국사에는 부르테치노와 코아이 마랄 이전에 에르게네 쿤으로 피신한 키안과 네쿠즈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착안해서 이십 년 동안 징기스칸의 뿌리를 연구한 한국의 전원철 박사는 그의 저서 고구려 발해인 징기스칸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징기스칸은 고구려 발해인의 후손이라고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의 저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국사의 내용 중 징기스칸의 십 대 선조 디분 바얀의 부인 알란 고아의 기록을 보면은 그녀의 고향이 바이칼호 동부 쪽에 있는 바르구지나 출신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대조영의 출생지이기도 한데요. 대조영은 고구려 후손으로서 육백구십팔 년에 발해를 건국한 왕입니다. 또한 바이칼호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 고대 조상들이 살던 지역 아닙니까? 이런 점을 볼 때 징기스칸과 발해와 고구려 그리고 우리 고대 조상들을 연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징기스칸의 십 대 선조 디분 바얀의 부인 알란 고아는 모든 몽골의 어머니라고 불릴 정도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몽골이라는 말이 등장하기 시작한 것은 에르게네 쿤으로 들어간 키안과 네쿠즈 두 사람의 후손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몽골인들을 두릴리킨 몽골인, 니룬 몽골인으로 구분해서 부릅니다. 두릴리키 몽골인은 일반적인 몽골인들을 가리키지만은 니룬 몽골인들은 지배계층의 몽골인들을 가리킵니다. 바로 키안의 후손들을 얘기합니다. 남편이 죽은 후에 낳은 알란코아의 세 자식들 가운데 속하는 층이 바로 니르은 몽골인들입니다. 바로 징기스칸이 여기에 해당하는 그런 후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몽골 비사, 집사, 사국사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징기스칸의 뿌리는 에르게네쿤으로 피신한 키안과 네쿠주의 후손이다, 이런 것을 이제 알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에르게네 군은 어디고 키안과 네쿠주의 조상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그들이 에르게네 군으로 숨어 들어갔느냐 하는 것인데요. 먼저 에르게네 군으로 들어, 숨어 들어간 것은 전쟁에서 패했기 때문입니다. 라시드 아띠는 몽골과 투르크 종족 사이의 대전쟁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전원철 박사는 칠백삼십이 년에 발해와 당나라의 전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전쟁에서 발해가 대패함으로 인해서 진멸당할 위기에 처했었는데, 그때 살아남은 두 사람 키안과 네쿠즈만이 갓 결혼한 아내들을 데리고 밤새도록 도망쳐서 심신산골 철광석으로 둘러싸인 계곡으로 숨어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것이 바로 에르게네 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 때문에 살기 위해서 숨어 들어간 곳 에르게네 군입니다. 그럼 에르게네 군이 어디냐? 전원철 박사에 의하면은 평안북도 폐사군에 있는 백두산 줄기에 속하는 압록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발해가 당시에 백두산 일대를 근거지로 삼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주장이 어느 정도 맞다라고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들이 누굽니까? 키안과 네쿠즈의 조상이 누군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에르게네 쿤으로 피신한 네쿠즈와 키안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마지막 살펴볼 것인데요. 자, 여기 그 도표에 보면은 맨 위에 걸걸 중상이 있습니다. 이 걸걸 중상은 대정과 대야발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었는데, 이 대조영은 발해를 건국한 왕이었고 대야발은 그의 아우입니다.
자, 대조영의 그 증손자격에 해당하는 사람이 네쿠즈입니다. 그리고 대야발의 손자에 해당하는 사람이 키안입니다. 에르게네 군으로 피신한, 즉 압록산으로 피신한 키안과 네쿠즈는 한 집안 사람입니다. 이들이 발해와 당나라의 전쟁에서 대패함으로 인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에르네게 군 압록산으로 피신에 들어간 두 사람입니다. 이들로부터 이제 몽골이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르테 치노, 코아이 마랄, 그 다음에 십 대조 디븐 바얀, 알란 고아, 이런 사람들이 이제 징기스칸의 선조들의 계보를 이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래서 이와 같은 것을 종합해 보면은 전원철 박사에 의하면은 징기스칸은 누구냐? 대야발, 즉 발해 건국을 한 대조영의 아우로서 징기스칸은 대야발의 십구 대 손자, 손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징기스칸을 종합적으로 얘기한다면은 고구려와 발해 왕족의 후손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징기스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세계를 제패를 하고 세계를 지배했던 그런 이제 나라가 되는데, 징기스칸은 고구려 그리고 발해로 이어지는 고주몽의 한 혈통으로서 몽골과 고려와 금나라, 그 다음에 원나라 그리고 청나라로 이어지는 그런 계보를 낳는 그런 칸으로서 우리가 알려지게 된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